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오늘은 어, 꽃대 자르기에 대해서 말씀을 해보려고 하고요. 어, 특히 어, 이 다육이 라울 어, 정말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었고 어, 이렇게 수형도 멋지고 아름다운데요. 어, 라울이 꽃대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어, 이렇게 보면 어, 얼굴에 이렇게 꽃대가 사이사이, 잎장 사이사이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어, 여기 보면 잎장과 잎장 사이에 꽃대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간격이 많이 이렇게 어, 넓어지죠. 잎장과 잎장 사이의 간격이 넓어지면서 꽃대가 나온 자리에는 어, 모양이 아주 보기 싫게 변합니다. 어, 라울은 그래서 필히 꽃대를 잘라줘야 되는데요. 어, 너무 어릴 때 이렇게 또 자르기보다는 어, 조금 더 올라오면은 잘라주면 되는데요. 제가 라울을 꽃대를 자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아직은 조금 많이 어리긴 한데 꽃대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꽃대가 여기에 올라와 있죠. 여기를 보면 자르기가 어, 힘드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되는데 이렇게 잘라주고요. 어, 목대도 제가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제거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조금 더 커서 하면은 어, 꽃대를 잡고 좌우로 이렇게 어, 흔들듯이 약간 이렇게 해주면 꽃대가 쏙 빠져나오거든요. 잘라지거든요. 그렇게 자르기가 쉽습니다. 어, 너무 어리기 때문에 저는 지금 가위로 잘라냈는데요. 조금 더 크면은 좌우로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서 그렇게 꽃대를 잘라주면 되고요. 어, 이렇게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 라울이 꽃대로 인해서 많이 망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꽃대를 반드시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잘랐어요. 잘랐고 어, 꽃대를 가지고 또 번식을 하는 방법도 있기는 해요. 꽃대를 조금 더 길게 자랐을 때 잘랐을 때는 잘라서 화분에다 꽂아두면 한 달 정도 있으면 또 뿌리가 나와서 어, 번식을 할 수가 있는데요. 거의 위에 얼굴은 어, 꽃대 끝 부분은 거의 꽃이고요. 어, 목대 부분에서 줄기 긴 목대 부분에서 다시 자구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번식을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또 꽃대를 가지고 번식을 해도 그렇게 예쁘지는 않습니다. 라울은 가격도 많이 착하기 때문에 어, 그냥 하나씩 구매를 해서 어, 키우는 게 좋고요. 어, 이제 번식하는 방법이 꽃대를 잘라서 그렇게 하는 수도 있고, 어, 적심을 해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또 적심을 하면 얼굴 모양이 예뻐지지 않기 때문에 어, 안 하는 게 좋고요. 이렇게 보면 자구들이 어, 아래 목대에서 이렇게 바글바글 많이 나와 있죠. 이렇게 예쁘게 나옵니다. 여기도 보면 목대, 여기도 보면 하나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잎장 떨어진 데에서 이렇게 자구가 나오기 때문에 굳이 어, 적심이나 어, 꽃대를 가지고 번식을 어, 하지 않아도 어, 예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꽃대는 라울은 그렇게 제거를 해 주시고요. 아, 이렇게 해서 라울 꽃대 자르기를 했고요. 또 다른 종류의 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루비언 네크리스인데요. 어, 루비언 네크리스가 꽃을 굉장히 많이 피우죠. 루비언 네크리스도 보면 이렇게 사이사이 생장점, 어, 목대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꽃대가 나옵니다. 어, 저는 이렇게 나오면 나오는 대로 잘라주거든요. 루비언 네크리스도 이렇게 어, 예쁘게 키우기 위해서 꽃대는 다 잘라주고 있습니다. 꽃을 피우면 노랗고 예쁘게 이렇게 피우지만 어, 그래도 어, 얼굴 하나하나를 예쁘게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꽃대를 저는 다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또 옆에 사이에서 또 나오고 합니다. 이제 봄이고 다육이들이 꽃을 많이 피울 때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꽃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꽃을 이렇게 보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꽃을 이렇게 계속 두고 보는 것도 괜찮긴 해요. 네, 저는 음, 조금 예쁘게 키우기 위해서 어, 모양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어, 이렇게 해서 제가 어, 키우고 있기 때문에 어, 꽃을 보기보다는 원래 자체의 얼굴을 어, 예쁘게 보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하고 있고요. 어, 이거는 라우이인데 라우이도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우고 있습니다. 어, 꽃은 제가 라우이 꽃은 어, 피우면 이쁘기는 한데 제가 제거를 다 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꽃대를 다 잘라주고요. 어, 이거는 바르바타인데 어, 지금 처음으로 꽃을 피웠거든요. 어, 어떻게 예쁜 모습으로 꽃이 필까 궁금하기도 하고 어, 그랬는데 여기 한번 보시면 하얗게 이렇게 여기에 꽃이 하얗게 올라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어, 사이에서 또 이렇게 하얀 꽃이 나와 있고, 어, 보면 목대 잎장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형성을 이루고 있거든요. 어, 여기 보면 꽃대 사이사이 보면 하얀 반점처럼 이렇게 보여서 저는 어, 이게 깍지벌레인 줄 알고, 어, 하나하나 떼내려고 이렇게 봤더니 깍지가 아니고 이렇게 하얀 꽃을 피우기 위해서, 어, 이렇게, 어, 나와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꽃대는 끝이 이렇게 빨갛게 보이는데 하얀 꽃이 이렇게 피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하얀 꽃만 하나 딱 올라와 있습니다. 또 신기하네요. 요 사이사이에, 잎장 사이사이에서 꽃대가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한 가운데 생장점에서 이렇게 꽃대가 쑥 올라와서 이렇게, 어, 형성을 이루고 있거든요. 어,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얼굴 수형은 지금 많이 망가졌습니다. 이거는 달맞이 꽃이에요. 달맞이가, 아, 상당히 예쁜데요. 이렇게 빨갛게, 어, 물이 들면서 크는 그런 에케베리아 속 다육인데요. 어, 이렇게 꽃대가 아, 올라왔지만 꽃, 이거는 꽃이 아주 예쁩니다. 달맞이 꽃이 너무 예뻐서 저는 그 꽃 때문에도, 어, 이 달맞이를 키우고 있는데요. 어, 잎장 사이에서 이렇게 나와서 조금은 간격은 벌어졌지만 그래도 에케베리아는 그렇게 라울처럼 얼굴이 많이 망가지기는 않더라고요. 많이 망가지지는 않아서, 어, 그냥 꽃을 보기 위해서 저는 그냥 두고, 어, 이렇게 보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어, 꽃대 자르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꽃대는, 어, 웬만하면 다 잘라주는 게 좋고, 어, 꽃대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 깍지벌레도 생길 우려가 있고요. 또 얼굴 자체의 모양이 많이 망가지기 때문에, 어, 꽃대는 그렇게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라울은 꼭 꽃대를 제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보시면 이렇게 잎장과 잎장 사이 간격이 이렇게, 어, 넓어졌잖아요. 아주 보기 싫게. 그래서 라울 꽃대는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꽃대 자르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